이거를 뭐 카라 뭐라는 거야? 카라반이라는 거 뭐라는 거야? 어?
이게 텐트레일러라고 그래, 텐트레일러.
텐트 레일러? 오늘 텐트 레일러 오늘 어, 아는 동생이 사용하라고. 저는 칠 줄은 몰라가지고 지금 어, 아, 동생이 와가지고 지금 대신 어, <laughs> 이게 지금 설치를 해주고 있어요. 아, 저는 주는 떡도 못 먹어요. 지금 이렇게 미니 캠핑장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팔 인용이라고? 열 명 자도 되겠다, 여기는. 아니, 열 명 잘 수 있겠네. 바람 바퀴 빵꾸만 안 나면 열 명 자도 되잖아. 하여튼 신기하네요. 뭐 로봇 태권브이도 아니고 마징가 제트도 아니고. 야, 신기해. 저는 왜 저러고 있는지 모르는데요. 어, 저게 치, 안에서 뭐 새로 걷고서 새로 치야 된대요. 이거 뭐, 어? 갖고 트레일러 캠핑 갖고 다니신 분들은 어, 이게 지금 상황을 알겠죠. 저는 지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지금. 아, 진짜 하라고도 못하고. 이게 한번 쳐놓으면 저는 뭐 이제 앞으로 삭을 때까지 그냥 쓰는 거죠 뭐. 자리나 이제 왔다 갔다 이제 끌고 움직이기나 하고. 음, 아무튼 우리 동생이 또 사용을 하고 줬기 때문에 잘 사용하겠습니다. 아, 뭐 큰 캠핑장은 아니지만 뭐 개인적으로 우리 유치님들이 아, 오신다고 하면은 아, 하여튼 어, 제가 브이아이피로 잘 모시겠습니다.
<laughs> 저러고 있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는 지금 도와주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저는 <laughs> 저렇게 하면서 하나하나씩 지금 옷을 벗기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이거 참 신기하, 웃기네 아주. <laughs> 드디어 카라반 핑, 캠핑이요? 카라반 캠핑이라고 했나 아까? 아, 일단은 마무리 졌습니다. 이거를 아 진짜 두 시간 넘게 쳤어요. 저는 옆에서 뭐 보기만 했지만 아 이거 혼자 치는데 대단하게 열심히 치기도 했지만 와 이거를 치는 거 보니까 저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내부는 정리가 아직 안 돼서 다음에 깨끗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자도 안에 넣어놔버려 있어.
오늘 캠핑족이 오늘 지금 오셨습니다. 고니님 친구분, 회사분 친구분 같은데 회사분 동료분이신가? 그래서 오늘 어, 또 영종도 저를 또 여기 족장빌리지를 찾아주셨어요. 어, 근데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오늘 제가 다른 분들도 오늘 온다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정신없네요. 제가 오늘 근무도 밤에 야근 근무도 들어가야 되는데, 하여튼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고니님 오신 거 오늘은 이렇게 영상 보여드리고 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한 이 주 만에 뵈는 건가요?
야,
우리 고니님?
예, 예. 아니, 지난주에 왔었죠?
산의, 산의 진미, 산의 진미.
예?
지난주에 왔었죠?
지난주 오셨나?
예, 예.
어, 오늘은 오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신가?
아, 여기, 산악회.
어, 여기 어, 뭐 불알 친구 아니시잖아.
예, 불알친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십니다.
하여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늘 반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
아, 최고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음, 또, 족장님 좀 만드세요.
식히면 씻었고.
용하나, 의자 하나 더 꺼내라.
아이고, 예?
의자, 의자.
의자 뭐요?
하나 더 꺼내라.
모질랍니까, 의자가 또?
아, 이거 땡기고.
몇 사람인데?
내가, 내가 여기 앉으면 돼. 내가 여기 앉으면 돼.
예? 이게 맞잖아요.
맞나?
조상님하고.
아, 족장님, 여, 앉아야지.
내가 여기 앉으면 돼.
제, 제 의자는 제가 갖고 올게요.
그러니까 다섯 개 맞는데?
아, 족장님 앉아야 되겠다.
저기 앉아, 저기 또 있잖아요, 저게.
아, 있나?
예, 아까 제가
아,
말거나
형님이 코에만 안 넣으셨으면, 코에 넣고 까고 버리시니까 좀.
믿거나 말거나.
아, 사투리가 다 구수하시네.
아유, 어, 미안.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봐봐, 일로 좋아.
<laughs> 아, 이게 뭐예요, 진짜?
아, 형 가르쳐줘. 봐봐. 일단은 코 밑에다가
아, 밑에다가.
두 번 쏜 다음에 코 뒤에다 쏜 다음에
아. 아, 나 코에 안에 넣으신 게 아니구나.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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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바닥 흔들어라.
그렇지. 그러면 형이 보여줬지.
야, 이게 뭐가, 뭐가, 뭐가 섞이네.
살아있네. 효소, 효모 살아있네.
섞이네.
오케이?
왜 많이 안 뿌렸어요?
나는 이게 있어도 안 쓰는데, 너 쓰는구나.
어?
나 이게 있어도 안 쓰거든.
봐봐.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 찍었어요. 딱. 광고, 광고 나가면 안 되니까. 이게 나오나, 이게? 잘?
자,
기포 보이세요? 효모 저도 보여요?
예, 효모.
이어서 보여요?
아이고. 이 의자가 주위를 안 올라가나?
아, 이게 병뚜껑이
원래 낮은 건가?
어, 나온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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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나 허리
아니,
나와요, 나와요.
아파.
어?
아, 예, 나와요.
허리 아파.
아, 허리가 아파서 못
어, 어, 나와요, 나와요.
예, 허리가 아파가지고.
앉는다고?
야, 신기하네.
아, 너무 낮으니까 허리가 아파요. 그래.
어.
자, 자, 아름다운 밤, 아름다운 낮이에요. 낮, 낮부터 시작해 봅시다.
스케일이 워낙 크셔가지고, 아, 제가 여기 보는 것만 해도 아주,
우리 또 성곤 형님이 이렇게 또 바지런하게 이렇게 장만하시고 이런 걸 좋아하시더라고.
아, 또 스케일도 커요. 그래갖고 뭐든지 그냥 푸짐해야 되지고.
와, 맛있네요. 이제 뭐, 훈훈하다. 그죠?
족장 하나만 해도 딱 돌아다니까. 요거, 민어.
응. 민어?
민어 가지고 왔습니다.
그거는, 그거는 더 고모라고 놓고 갈라 가는 게 아니고요.
네.
응.
미련을 어찌 먹습니까? 그냥 구워가 먹나요?
아, 구워 먹으려 했다가.
음.
어, 쫀득쫀득 하겠는데요. 그죠?
여기 몇 시까지 있으려고 그래?
자고 와야지.
어, 너, 넌 자고 갈 거야?
어.
예? 나 형님 어쩌라고 나는 내일 일 가야 되는데. 여,
나도 자고 가야지.
평택 고덕에 내 형님 내 여섯 시까지 가야 돼요.
바로 제끼네요.
카카오 택시, 카카오 택시.
아, 제끼면 잘리죠, 형님.
각, 지하, 아니, 지하철역까지, 지하철역까지 카카오 택시.
제낀다고 얘기를 하고, 하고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면 잘려요.
아이고. 아니, 그러면 직장에 충실하셔야지.
지금 따뜻하게 돈 잘 벌어먹고 있는데, 이, 이 엄동설 안에.
응.
전부 제보고 부럽다.
나는 나가면 나가고, 자면 자고.
근데 젓가락은 있습니까?
어, 젓가락 아까 여기, 여기 있잖아.
예. 나무 젓가락 있으면 되는데. 자, 각자 하나씩 전부 다 나눠드릴게요.
자, 자, 자.
자, 우리 또 형님부터. 네.
다 씻어 놓은 거니까.
완전 개구장이시네요. <laughs>
아, 비계를 부수니까 왜. 일부러 불어드릴게.
중국산!
일부러 불어드릴게.
중국산!
준비해주신 우리 저 상구형님 감사드리고, 재미나게 해주신 선생님 감사드리고,
복 받은 줄 알아!
<laughs> 아, 풍선 던지는 거 저렇게 던지셨구나.
텐트 쳐주신
어이구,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뻥이요!
어, 뻥이요. <laughs>